한화에 있는 육 년 동안 진짜 많은 사랑을 받았거든요. 야구를 하면서 이제 그런 사랑을 받아본 게 이제 한화에 와서 처음이었다 보니까 행복했던 시간이었고, 또 이제 일 군에 있을 때는 또 한화 팬분들도 응원이 뜨겁잖아요. 너무 든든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, 그동안.
근데 그거는 보셨어요? 최근에 막 검색하면서 본 건데 썰로 막 유튜브 이런데 우리 롯데에서 데리고 왔으면 좋겠다 그러고 어디 또 블로그 보니까 삼성에서도 막 우리가 우리 윤대경 선수 긁어볼 만하지 않습니까?
음.
뭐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 지금이 어떻게 보면 행선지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.
음. 지금 정해진 건 하나, 하나도 없는데 구체적인 얘기가 오고 간 것도 없기도 해서, 그러니까 일단은 뭐 한국에서 오퍼가 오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또 지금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.
네. 네. 음, 음.
제가 지금 이미지가 얘가 좀 구속이 많이 떨어지고 이 년간 이 군에만 있어서 바로 지금 안 부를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고 보는데, 그래서 생각 중인 게 보여줄 수 있는 데서 다시 좀 건재함을 보여주거나 또 기회가 한 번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일본 쪽도 고려를 하고 있고, 네, 뭐,
여러 가지로 여러 방면으로 좋은 기억이 있었던 것처럼 가서 거기서 증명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니까.
네. 그쪽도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가 독립리그라고 봐야 되는 팀인데 일본 프로야구 이 군 리그에서 경기를 하는 팀이에요. 그러니까 상무, 우리나라 상무처럼 일본 이 군을 상대로 어느 정도 증명을 할 수 있는 무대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, 하-, 또 길게 봤을 때는 뭐 재기를 못하더라도 나중에 지도자 생활을 하더라도 일본 프로 이 군 리그를 경험을 한 시즌 정도 하고 오면은 분명히 배울 수 있는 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좀 괜찮을 것 같고.
어. 음. 음. 아, 그쵸. 예. 예. 음. 네. 어, 그렇네요. 그거는 또 좋네.
네.
지금 그러면 그 엄정욱 감독하고 트레이닝하면서 구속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요. 구속이 좀 오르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까?
근데 지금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로 던지고 있는데 그래도 백삼십 후반은 나와주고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. 아.
근데 그래서 저도 좀 희망을 본 게 좀 더 올리면은 어, 더 올라가지 않을까?
중반까지 나오겠다.
예.
중후반까지는 올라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
사실 작년 이 시기에는 또 그만큼 안 나왔거든요. 근데 그리고 작년 이맘때는 좀 어깨가 좀 불편하기도 했었고, 근데 사실 그 부분들이 다 해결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 상태가 당연히 작년보다 좋은 건 당연한데, 그러니까 구속이 줄었던 것도 사실 한 번 어깨가 아프고 나서 좀 줄었었거든요.
어. 음. 어. 예. <clears throat>
근데 그 부분이 좀 회복되는데 시간이 일 년 넘게 걸렸었는데, 그러니까 아싸리 그냥 안 던지고 재활을 했었어야 됐나 싶기도 하는데 이제 억지로 부렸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
막 좀 마음은 급하니까.
네, 그쵸, 그쵸. 아, 씨.
아니 근데 저도 한화에서 더 있는 거는 사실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아, 그랬어요?
네, 왜냐면 선수가 기회를 만드는 거지만 거기서 일 년 더 있어봤자 이렇게 저한테 기회가 돌아올 거라고 보지 않았어요.
음. 아, 그래요?
차라리 그냥 빨리 나와서 다른 일을 하더라도 다른 팀에서 도전을 하더라도 여기 있는 것보다는 상황이 더 여기보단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
음. 기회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.
네, 다들 너무 잘하고 있고 자리를 다들 잡았고 그리고 이 군에도 되게 좋은 유망주들이 많아요.
예. 예. 네. 어, 예.
그래서 이 군에서도 사실 올해도 많이 못 던졌어요.
음, 음.
왜냐면 우선순위에서 이제 빠져 있었기 때문에.
아.
그러다 보니까 아, 여기에서 계속 있는 거는 나만의 리그겠구나.
음. 음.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이제 우리도 그런 마음이 아직 안 드는 거야. 결국 성적은 준우승이라고 이제 잘 냈고 강팀이 된 건 맞지만 정말 청춘을 다 바쳐서 열심히 했었던 그 암흑기 시절에 팔 갈아서 던졌던 투수들이 하나둘씩 나가니까 이게 너무 속상한 거죠.
음.
사실 뭐 이태양 선수도 그렇고 장민재 선수, 윤대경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계속 붙어주면서 같이 성장하는 걸 우리도 결국에는 와 다 같이 잘 됐다라 하고 싶은데 이제 냉정한 프로세계에선 어쩔 수 없이 이제 상황이 그렇게 놓여지지 않는다면 방법이 없다라고는 하지만 한편으로 우리도 아직 팬들도 그 마음이 아직 안 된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그래서 윤대경 선수나 장민재 선수도 그렇고 이태양 선수도 보내는 과정들이 아직 우리도 성숙하지 못했어.
음. 음.
왜냐면 계속 <laughs> 잘 되고 있다가 선수들이 다 같이 간 게 아니라 갑자기 올해 성적이 되게 잘 났는데 조금 주춤한 투수들이 결국에는 우리한테는 되게 그 암흑기 시절에 힘들게 열심히 해줬던 투수들은 아예 배제가 되는 느낌이 속상한 게 또 아직 예.
그, 그게 좀 많이 아쉬웠죠. 이렇게 성적 날 때 함께하지 못한 거.
그러니까 팬들뿐만이 아니라 선수들은 더 어떻겠나라는 생각이 또 옆에서 더 많이 듭니다.
한화에 있는 동안 다들 너무 따뜻하게 잘 해주셨어요.
음, 음, 음,
프런트 직원들, 뭐 스태프들, 감독님, 코치님들 다 너무 따뜻했어가지고 되게 뭐랄까 집 같은 팀이었죠.
음.
네.
하, 또 속상하네 또. 아, 윤대경 선수한테 진짜 얘기 들으니까 또 기분이 또 묘하네요. 뭐 윤대경 선수가 지금 한화이글스가 끝났다곤 하지만 저는 그 어디에도 윤대경 전 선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. 윤대경 전 선수라고 하면 진짜 선수로서 끝나는 느낌이에요.
아, 그만둔 느낌이니까.
근데 그렇지 않았으면 해서.
네.
모든 한화 팬들이 다 그렇게 느끼셨을 겁니다. 아까 얘기할 때 누구하고 친해요? 그랬더니 아, 우리 팀에는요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또. 예.
그러게 저도 모르게 아직까지는.
예.
네.
예.
<laughs> 새로운 곳에 가야 벗겨지지 않을까.
그러니까 그게 또 너무 좋았습니다.
네.
그러니까요. 예.
<laughs>
근데 또 벗겨지더라도 윤대경 선수가 다른 팀에 가서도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응원을 계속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한화이글스 팬분들한테 공식적으로 마지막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한화에 있는 육 년 동안 진짜 많은 사랑을 받았거든요. 야구를 하면서 이제 그런 사랑을 받아본 게 이제 한화에 와서 처음이었다 보니까 행복했던 시간이었고, 또 이제 일 군에 있을 때는 또 한화 팬분들도 응원이 뜨겁잖아요. 너무 든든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, 그동안. 그리고 또 이제 함께 해주셨던 이제 스태프 직원분들이랑 뭐 프런트 분들, 뭐 우리 팀장님부터 뭐 대리님들, 뭐 차장님들, 막 과장님들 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따뜻하고 가족처럼 대해주셨거든요.
어. 음. 네. 네. 네.
그분들에게도 그동안 정말 많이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
진짜 멋진 야구를 보여주시길 앞으로 더 기대하고, 그리고 사실 뭐 지금 연습하는 과정들에 있어서 몸을 만드는 과정들이 오히려 더 좋다고 하니까 더 기분 좋게 윤대경 선수를 더 응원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정말 윤대경 선수 오늘 함께해서 감사했고, 한화이글스에서는 끝이 났지만 앞으로 제이의 또 야구 인생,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진짜 제삼의 야구 인생이에요.
네. 그쵸.
제삼의 야구 인생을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서 감사했습니다. 윤대경 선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